우리 아빠의 신의묘미로 하는 간편하고 맛있는 100가지 요리. 오늘은 마파두부 해준대요.
그래요, 오늘은 막내가 좋아하는 마파두부 해줄 테니께 언니 와서 보라고요.
재료는 두부, 돼지고기, 다짐육, 피망, 양파, 대파, 다진 마늘, 된장 준비하고 아빠가 만들어 놓은 양념소스 2스푼 30g, 시즈닝 1스푼 반 15g 준비하는겨. 대파는 반으로 가른 후 쫑쫑 썰기, 양파 깍둑 썰기, 피망도 깍둑 썰기, 두부도 깍둑 썰기해서 준비하는겨.
준비됐으면 요이 땅이요.
팬에 식용유 두르고 파기름을 내다가 파향이 올라오면 돼지고기 다짐육을 넣고 볶아주는겨. 돼지고기 겉면이 익으면 양파 피망 넣고 볶아주기. 양파 가장자리가 투명해지면 된장 1스푼, 시즈닝 1스푼 반 15g, 양념소스 2스푼 30g 넣고 볶아주기.
두반장이 없을 땐 된장하고 양념소스 시즈닝 같이 넣으면 딱이요.
양념 넣고 2분 정도 볶다가 물 종이컵으로 반컵 100ml 정도 넣고 끓여주기. 물이 끓면 두부를 넣어주는겨.
두부 넣었으면 양념이 골고루 잘 배이게 잘 섞어줘야 돼. 두부 안 깨지게 살살 하면 돼. 한 3분 정도 졸이다가 전분물 조금만 넣어줘. 그리고 마지막에는 참기름 살짝 넣는 거 잊지 말고. 사랑하는 큰딸 이 정도는 할 수 있겠지.
신의묘미만 있으면 다른 양념 없어도 되니까 너무 쉽고 편해서 좋아.
와, 맛있겠다. 아빠, 나는 밥에다 올려서 마파두부밥으로 먹을래. 우리 아빠의 신의묘미로 하는 100가지 요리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